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110회 조건분석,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필출 구간과 함께 출현 타이밍에 걸려있는 출현 임박한 구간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여러분들이 대박 나시는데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1109회 전회차 뽑을 구간 3개 구간이었습니다. 4회째 분홍색 구간으로 접어들었던 10번, 11번, 12번 구간, 그리고 26, 27, 28번 구간, 그리고 28번이 중복되면서 28, 29, 30번 구간, 이렇게 3개 구간이었고, 대상수는 1수, 28번이 중복수로 나타난 가운데 8수 1-3 필출 필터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이렇게 4회째를 맞이했던 10번, 11번, 12번 구간에서 10번과 함께 12번 2수 출연을 보이면서 1-3 필출필터 만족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계속해서 전회차 뽑을 구간 여러분들이 관심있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지난해 출연하지 못했던 28, 29, 30번 구간 이번 회차 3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바로 출연 아니면 2회째 아니면 이렇게 3회째 출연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지난 회차 잠시 보더라도 대부분이 바로 출연 아니면 2회째 출연 아니면 좀 길게 진행된다면 이렇게 3회째 출연을 보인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중간중간 이렇게 분홍색 구간으로 4회나 5회, 4회나 5회째 출연하거나 4회나 5회째 출연하거나 아니면 6회째 이렇게 출연을 보이기도 하지만 우선적으로 1회에서 3회 안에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이번 회차 3회째를 맞이한 28, 29, 30번 구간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28번이 중복된 26, 27, 28번 구간 이번 회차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하셔야 될 그런 구간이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신규 구간 지난해 뽀볼 2번이 중심이 된 1번, 2번, 3번 구간, 그래서 이번 회차도 이렇게 3개 구간이고요. 3개 구간 중에 28번이 중복으로 나타나면서 전체적으로 대상수는 8수가 되겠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대상수 8수, 기본 1수에서 3수, 1-3 필출 필터로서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 우선적으로 이번 회차 3회째를 맞이한 구간 28, 29, 30번 구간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또 전회차 뽑을 구간 바로 출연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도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전회차 뽑을 구간 바로 출연을 보인 것이 1104회 때 전회차 뽑을 구간 바로 출연을 보이고 난 이후에 지금 바로 출연을 보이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 전회차 뽑을 구간 바로 출연 가능성도 살짝 대비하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전 흐름에서도 이렇게 전회차 뽑을 구간 바로 출연, 여기서도 바로 출연, 여기서도 바로 출연, 이렇게 자주 바로 출연으로 이어졌지만 최근 1104회 때 바로 출연을 보인 이후에 바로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1번, 2번, 3번 구간 바로 출연할 것을 대비하면서 조심스럽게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넓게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상수 8수 이번 회차 1-3 적용하시면서 각 구간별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회차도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 잘 적용하시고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특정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특정 구간 41번 출연 이후 23, 24, 25번 구간 지난해 차 기준 11회째를 맞이하면서 3회 연속 기록 갱신을 진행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차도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이번에 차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고, 이번에 차 12회째를 맞이하면서 4회 연속 기록갱신을 진행한 상태입니다. 기록갱신을 진행한 상태이기도 하고, 지난해 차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으로 특정 구간 출연하지 못하면서 기록갱신을 진행할 경우에는 짧게는 바로 출연할 수도 있지만 좀 길게 진행되더라도 3, 4회 기록갱신을 하게 되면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지난해 차도 3회 연속 기록갱신을 진행한 상태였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고요.
하지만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이번 회차 4회 연속 기록 갱신을 진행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 좀 더 높아졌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관심있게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시고 살펴보셔야 될 그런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잠시 뒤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표를 보면서 그 흐름과 함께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회차 9번, 10번, 11번 구간 특정 구간 출연 이후 1차 출연을 보였고, 그리고 지난 회차 3회 연속 제외되다가 10번 2차 출연을 보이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선택하시고 잘 골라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26, 27, 28번 구간 특정 구간 출연 이후 1차 출연 바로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될 그러한 구간 중에 한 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 두 개 구간에서 이번 회차 신규 구간 한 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자면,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보셔야 될 구간은 20번, 21번, 22번 구간이 되겠습니다. 30번 출연 이후 1104회 때 발생했던 30번 출연 이후 20번, 21, 22번 구간 이번 회차부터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이번 회차 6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율 94%입니다. 94%. 비록 100%는 아니지만 이번 회차부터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와 관련해서도 잠시 뒤에 다른 표를 보면서 이 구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그 흐름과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은 3개 구간입니다. 20번, 21번, 22번 구간, 그리고 23, 24, 25번 구간, 그리고 26, 27, 28번 구간, 3개 구간 모두 20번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20번대 다출 가능성 조심스럽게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고, 아무튼 이번 회차 3개 구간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요. 계속해서 20번, 21번, 22번 구간과 23, 24, 25번 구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다른 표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표를 보면서 특정 구간 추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41번 출연 이후 23, 24, 25번 구간의 출연 여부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1098회 41번 출연을 보인 상태에서 지난 회차까지 23, 24, 25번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11회 연속 재배가 진행이 되면서 이번 회차 12회째를 맞이하게 되었고요. 12회째를 맞이한 상태에서 지금 4회 연속 기록갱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4회 연속 기록갱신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필출 가능성 여러분들이 내다보시고 접근할 필요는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평균적으로 볼 때 100% 맥심을 지나쳐서 기록갱신을 진행할 경우에는 짧게는 바로 출연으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좀 길게 진행되더라도 3, 4회 기록갱신을 진행하게 되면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번 회차 4회 연속 기록갱신을 진행한 상태에서는 조심스럽게 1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 접근할 필요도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물론 보너스 번호 포함된 상태에서 출연 가능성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잠시 전체적인 흐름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지금 23, 24, 25번 구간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8회째가 100%였습니다. 기존 흐름대로라면 8회째가 100%였지만 지금 기록갱신을 진행하면서 12회까지 이렇게 진행을 했고, 즉 4회 연속 기록갱신을 진행한 상태, 나머지 회차들은 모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밝은 연두색 회차로서 모두 이렇게 필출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회차들은 모두 8회 안에 최소 한 번 이상은 출연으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기록갱신을 진행하면서 12회까지 진행을 했고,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기록갱신을 진행한 상태에서는 좀 더 길게 진행되더라도 3, 4회 기록갱신을 하게 되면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이번 회차 4회 연속 기록갱신을 한 상태에서는 조심스럽게 출연 가능성 내다보고 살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망설임 속에 대박은 멀어집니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골라먹는 재미 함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대박 나시는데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구간입니다. 이번 회차 새롭게 소개시켜 드렸던 구간인데요. 30번 출연 이후 20번, 21, 22번 구간의 출연 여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04회 30번 출연을 보인 상태에서 지난해 차까지 20번, 21, 22번 출연을 보이지 못하면서 5회 연속 제외가 진행이 된 상태에서 이번 회차 6회째를 맞이하게 되었고요. 6회째를 맞이한 상태에서 출연율은 94%입니다. 비록 100%는 아니지만 이번 회차부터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잠시 지난 복귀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현재 6회째를 맞이하면서 밝은 연두색, 즉 6회 안에 최소 한 번 이상은 출연을 보인 회차입니다. 최근 흐름을 쭉 보시게 되면 대부분 출연으로 이어졌고 가장 최근에 6회 안에 출연을 보이지 못한 회차가 786회이고요. 그 이후부터는 지금 6회 안에 필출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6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내다볼 필요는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구간 9회째가 되면 100%를 나타냅니다. 9회째가 되면 100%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맥심을 앞둔 그러한 상태에서 최근 분위기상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 다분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30번 출연 이후 20번, 21번, 22번 구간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회차 특정 구간 앞서 다른 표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하셨듯이 41번 출연 이후 23, 24, 25번 구간 이번 회차 4회 연속 기록 갱신을 진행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보면 이번 회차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번 회차 새롭게 말씀드렸던 30번 출연 이후 20번, 21번, 22번 구간 역시 이번 회차 100%는 아니더라도 최근 분위기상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다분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 구간 각각 출연 가능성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난해 차 특정 구간 출연 이후 1차 출연 보이지 못했는데요. 26, 27, 28번 구간 역시 1차 출연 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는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흐름을 잠시 보더라도 이렇게 특정 구간 출연 이후 한 해 쉬었다가 출연을 보인 경우, 특정 구간 출연 이후 한 해 쉬었다가 출연을 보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 특정 구간 출연 이후 한 해 쉬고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여기서도 특정 구간 출연 이후 한 해 쉬고 이렇게 출연, 그리고 여기서도 특정 구간 출연 이후 한 해 쉬고 이렇게 출연을 보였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직접 경험을 하셨던 그러한 부분입니다. 물론 한 해 쉬고 출연하지 못하면서 2회 연속 제외될 수는 있지만 이렇게 한 해 쉬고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다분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출연 대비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26, 27, 28번 구간 전체 이번 회차 3개 구간으로서 모두 20번대 구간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 것이 지금 최근 20번대가 0-1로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 20번대 뽑을 포함 3수 이상 출연을 보인 것이 1102회 때, 1102회 때 이렇게 3수 출연을 보였었고요. 그리고 나서 1091회, 1091회입니다. 잠시 이걸 지우고 설명을 드리자면 1091회, 1091회 이렇게 4수가 발생했고요. 그리고 또 1082회, 1082회 때도 이렇게 3수가 발생했습니다. 3수가 발생했고, 그리고 나서 1074회, 1074회 한번 보시게 되면 이게 이렇게 20번대 3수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이 지금 현재 최근 20번대가 3수 이상 출연을 보인 것이 1074회, 1074회, 그리고 1082회, 1082회, 그리고 1091회, 1091회, 그리고 1102회 이렇게 20번대가 뽑을 포함 3수 이상 출연을 보인 회차들인데요. 그 이격을 보시게 되면 8회 간격을 두고 출연을 했고, 그리고 여기는 9회 간격을 두고 출연을 보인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11회 연속 11회 간격을 두면서 출연을 보였고, 그리고 이번 회차 1110회를 맞이하면서 이번 회차 8회 간격입니다. 8회 간격을 두고 있는 시점에서 조심스럽게 20번대 3수 이상 발생 가능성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고려하고 살펴볼 필요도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그래서 이번 회차 지금 20번대 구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만큼 20번대 각 구간 출연 가능성 여러분들 충분히 내다보시고 접근할 필요는 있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심스럽게 20번대 뽑을 포함 3수 이상 출연 가능성 내다보시면서 각 구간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더불어서 지금 현재 20번대 엔딩이 이루어지지 못한 지 1년이 훨씬 지났습니다. 그래서 20번대 엔딩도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고려하고 살펴볼 필요도 있고, 그리고 5구에 20번대가 안착한 지 한참 지났습니다. 최근 20번대 5구에 안착한 것이 1096회 23번이 5구에 안착하고 그 이후부터는 20번대가 5구에 안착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좀 조심스럽게 20번대 3수 이상 출현을 보이면서 5구나 아니면 엔딩 가능성까지 한번 여러분들이 내다보시고 검토는 해볼 필요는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회차 특정 구간 두 개와 함께 1차 출연 대비하고 있는 26, 27, 28번 구간 각각 출연 가능성 염두에 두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필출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1109회 필출 구간 1108회 출연하지 못했던 28번에서 33번 구간 한 번 더 검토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난해 2회째를 맞이하면서 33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차는 신규 구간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다른 필출 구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12번, 13번, 20번, 21번, 그리고 33번과 35번 이렇게 육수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면서 12번, 13번 우선적으로 검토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12번, 13번 모두 출연을 보였고, 그리고 33번 중복된 번호로서 이렇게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구간 1-3 모두 만족을 보이면서 지난해 차 필출 구간 두 개 모두 이렇게 출연으로 이어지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 필출 구간 신규 구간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차 필출 구간은 10번에서 15번 구간입니다. 10번에서 15번 구간. 기본적으로 1수에서 2수, 1수에서 2수 바라보되 3수까지도 가능성은 염두에 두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1수에서 2수 필출로서 접근하되 3수까지 발생 가능성 염두에 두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 차 필출 구간 한 개 구간으로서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결과를 잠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최근에도 이렇게 3수가 발생한 이력도 있고요. 그리고 이전 회차에서도 이렇게 3수 발생, 그리고 여기 뽑을 포함 이렇게 3수 발생한 이력이 있는 만큼 3수 발생 가능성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내다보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회차 필출 구간 10번에서 15번 구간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110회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맹신 쪽박, 소신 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